네, 긴장들을 되게 많이 하네요, 오늘. 되게 잘하는데 되게 여기가 더 긴장이 되나 봅니다. 선교지에서는 절, 절대 안 떨었거든요. 네, 되게 여기서는 이렇게 떠는지 모르겠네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함께 보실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삼 장 어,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정말 잘 다녀왔고요. 어, 짧게 말씀 나누고 오늘 선교 보고 예배를 모두 마치려고 합니다. 아, 사실 저희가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을 도착해서 출국 수속을 다 받고 어, 이제 비행기 게이트 앞에 섰거든요. 너무 마음이 짠했습니다. 우리 애들이 다 티비 앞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런닝맨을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 겁니다. 아, 내가 왜 이러지? 얘네들이 왜 이러지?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친구들이 작년 구월 달부터 티비를 못 봤습니다. 주일날이면 저희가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끝나고 집에 가면 열한 시 뭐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네, 오후 네 시부터 교회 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laughs> 말씀하고 연습하고 그걸 구월 달부터 한 겁니다. 그러니까 런닝맨을 볼 시간이 없었죠. 근데 저희가 시간이 좀 남아서 보니까 일곱 시쯤 도착했거든요. 런닝맨을 너무 재밌게 보는 겁니다. 빠져들으면서 참 신기했습니다. 아, 우리가 이 시간 동안 이, 이제까지 이 시간에 우리가 여기 없었구나, 티비를 보지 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요. 친구들이 정말 어, 간증해 줬지만 어, 이 필리핀은 정말 더운 나라인 줄 알고 생각하고 갔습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정말 춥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추웠죠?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이 정도 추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저희는 보일러를 떼가 따뜻하잖아요. 거긴 보일러가 없습니다. 나무밖에. 근데 이 나무도 잘 막아져 있으면 좋을 텐데 틈틈이 이 틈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밤에 자려니까 그 틈새로 바람이 쫙 들어오는데요. 저희 팀장님은 새벽 세 시에 일어나셔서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보셨죠? 저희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 거. 일찍 일어나고 싶어서 일찍 일어난 게 아니고요. 추워서 <laughs> 추워서 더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차라리 못 잘 바에는 일어나자. 일어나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또 사역 준비하자. 그래서 사실 다섯 시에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그럼 낮에는 어땠느냐? 낮에는 또 너무 덥습니다. 반팔을 입어야 될 정도로 더위와 싸웠고 추위와 싸웠습니다. 그 저희가 화장실을 못 갔습니다. 저희가 이동 시간만 삼십 시간이었거든요. 저희가 열두 시에 출발했는데 그 다음날 오후 여섯 시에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이야기하시기를 자기가 많은 선교팀을 받았는데 화장실이 막혀본 거는 처음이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뚫어주셨습니다. 화장실을. 삼십 시간을 화장실을 못 갔다가 가, 갔기 때문에 예, 공동 화장실이 막혀버리는 사건도 있었고요. 저희가 사실은 이제 방살란에서 삐롤로 교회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만 걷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럭이 와서 트럭을 차고 이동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 가벼운 마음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출발을 했습니다. 그 물도 별로 준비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가는데 차가 안 오는 겁니다. 왜 차가 안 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차를 다른 사람이 타고 갔답니다. 저희랑 <laughs> 계약을 다 맺었는데 그래서 저희, 저희를 이렇게 픽업하러 와야 되는데 그 차를 누가 타고 가버린 겁니다. 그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저희가 계속해서 걸어서 삐롤로 교회까지 도착을 했고 최종적으로 심지어는 안 되면 노후교회까지 걸어가자 이렇게까지 얘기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갑자기 또 트럭이 수배가 되는 바람에 저희가 트럭을 타고, 그래서 아까 영상에 보셨지만 미친 듯이 웃고 있잖아요. 그냥 웃는 게 아닙니다. 걸어가야 되는데 트럭을 탔으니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즐겁게 저희가 웃으면서 가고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어, 이게 고산지대를 걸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평지를 세 시간 걷는 것하고 이천사백 미터, 해발 이천사백 미터를 세 시간 걷는 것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괜히 조금밖에 안 걸었는데도 숨이 호떡호떡하고요. 절대 제 몸 때문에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땀이 막 삐질삐질 나고요. 막 물이 먹고 싶어집니다. 말씀드렸지만 물이 없어서 저희 친구 중에 한 친구는 약을 친 양배추를 막, 예, 마시더라고요. 저도 먹어봤는데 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으로 갈증을 해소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녀온 뒤에 알았지만 저희 또 한 자매는 손도 지금 분대 감고 있네요. 저희 <laughs> 분대도 첫날 다쳤대요. 월요일날. 근데 숨기고 있었어요. 준비 얘기를 안 하고 마지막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분대를 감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참 안타깝고 애처롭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면 왜 이렇게 고생스럽게 단기 선교를 가야만 하는가? 그냥 편하게 살면 안 될까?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하니까 가도 되나? 아닙니다. 왜 우리는 단기 선교를 가야만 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아시죠? 네. 너무 많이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아들 독생자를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정도의 사랑을 받은 우리입니다. 왜 우리는 단기 선교를 가야 할까요? 두 번째 이유는 우리도 또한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가면 양아지 묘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양아지 묘원에 가면 백사십오 명의 선교사님들의 가족을 포함한 백사십오 명의 선교사님들과 가족들의 묘원이 있습니다. 근데 가서 이게 시간이 나면 찬찬히 읽어보시면 그들이 되게 젊은 나이에 이십 대 때 다 죽어서 그곳에 묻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요, 그들의 나라에 있었더라면 결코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나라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다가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갔을 때 가장 가슴이 아팠던 건 어린 아이들의 묘소였습니다. 정말 한 살도 안 되는, 태어난 지 몇 개월 되지 않은 아이들의 묘소들이 쫙 있는데요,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니, 선교사님은 그렇다 치더라도 걔들은 무슨 잘못이냐고요. 그곳에 태어났으면 정말 최신식의 의료 혜택을 받으면서 그들이 자라나고 살 수 있었을 텐데 선교사의 자녀라는 이유로 그곳에서 생명을 다하고 그곳에 묻혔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복음의 이 큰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그냥 그곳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있었더라면 우리에게 복음이 전달되지 않았겠죠. 그러나 그들이 그것을 감수하며 이 땅에 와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선교를 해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를 너희들을 위해서 주었던 것처럼 너희도 사랑을 나눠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은요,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대가를 바라고 필리핀에 가지 않았습니다. 대가를 바라고 그 산 꼭대기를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트럭이 괜찮아 보이셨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낭떠러지 위에 트럭이 달렸습니다. 이 운전기사가 한 번 핸들만 잘못 걷으면 저희는 거기 한 이십 명, 이십여 명 타고 계셨거든요. 순식간에 그냥 땅으로 굴러 떨어집니다. 이천 미터에서. 제가 일어나서 이렇게 봤다가 주저앉았습니다. 무서워서. 겁나더라고요. 그런데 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사랑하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선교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때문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복음으로 무장되어질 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이 같이 찍었던 이 사진 한 장이 여러분에게 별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평생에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사진 한 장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에게 소망과 빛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희 별거 아닙니다. 저희는 가서 자고 잘 먹고 정말 재밌게 지내다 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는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을 나누며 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는 이 땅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은 다만 저 먼 나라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실천해야 할 이야기라는 겁니다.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풍성해지다 못해 흘러 차고 넘쳐서 이 군산 지역을 적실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온 세계를 뒤덮을 수 있는 그 사랑의 원천이, 사랑의 시작이, 사랑의 출발점이 바로 필그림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그리고 이 세계와 이 민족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릅니다. 그죠? 저 세계에 있는 사람 누군지 모릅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을 위해 지금도 애쓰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들에게 힘이 될 수 있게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의 사역, 사역과 지경이 넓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의 건강함을 붙들어 주실 수 있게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저희는 차로 이동했는데요. 그 현지 사역을 하고 있는 노즈마리 목사님, 여자분입니다. 여자분이신데 한 교회를 가려면 적어도 최소한 네 시간, 길면 여섯 시간을 걸어 가신답니다. 그리고 왕복으로 하면 열두 시간이죠. 그래서 한 교회를 가서 말씀을 전하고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날은 또 네 시간을 걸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가서 말씀을 전하시고, 그것이 그분의 사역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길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팽배되어져 있는 우상과 그 팽배되어 있는 패배감 속에 젖어 있는 필리핀 땅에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그것만 그럴까요? 아니요. 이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많은 나라들 가운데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 주실 수 있게 소망합니다. 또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나가 전해야 합니다.
물론 현지 사역자들을 통해서도 사역하시지만 또 이렇게 세우신 단기 선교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고요. 먼저는 선교사들을 위로해 주시고요. 또 그들을 격려해 주고요. 또 우리가 만나게 될 그 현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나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아니 빚을 갚는 우리 필그림 교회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좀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이죠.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함께 찬양하고요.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